오늘은 특별한 고객님 모시고 왔어요. 72세의 고객님이시고 평생 일반 펌만 하셔서 모발이 손상이 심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신쌤이 특별한 변신을 도와드렸어요. 여성분들은 나이에 상관없이 예쁜 머리를 원하시잖아요. 어깨 정도의 길이로 중년 보브컷을 했고요. 얼굴형과 두상을 예쁘게 할 수 있는 두상 성형컷이 매우 중요해요. 보브컷만 했는데 예쁘다고 좋아하셨어요. 얇고 힘없는 머리가 건강해지도록 복구 클리닉이 매우 중요하고요. 복구 클리닉 시술 비율은 40% 이상이에요. 모발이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 복구 연화를 했고요. 복구 연화를 잘 해야만 펌이 건강하고 예쁘게 나와요. 모발 윤기와 탄력을 주는 강화제를 발랐고요. 습식 아이롱펌으로 뿌리 볼륨을 빵빵하게 살렸어요. 바빠서 영상은 못 찍었지만 얇은 머리에 탄력 있는 컬을 만들기 위해 모발 손상 없는 저온 디지털 펌을 했어요. 젖은 모발에서도 컬이 탄력 있고 건강해 보이죠? 중년 여성의 얇은 머리 변신 성공! 평생 소원이었던 얇은 머리가 볼륨감 많고 탄력 있는 컬로 10년 어려 보인다고 행복해 하셨어요. 찬바람으로 말리기만 하면 손질이 편해서 고객님에게 말리는 방법을 디테일하게 알려드려 똑같이 헤어스타일 잡는 연습만 하시면 되세요. 머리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신쌤을 찾아주세요. 평생 한 번도 하지 못한 펌과 윤기 반짝반짝 나는 건강한 머릿결을 가질 수 있어요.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